자, 저희는 지금 뉴아시아 골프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동반자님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뉴아시아 가보신 적 있습니까?
네, 뉴아시아는 자주 갔었어요.
자주 가셨어요?
열 몇 번 간 것 같아요.
오, 백돌인데 골프장 많이 가셨습니다. <laughs> 어때요? 백돌이가 보는 뉴아시아 골프장 어떻습니까?
뉴아시아가 <clears throat> 제가 다녔을 때는 그린 상태가 상당히 좋았었어요.
아, 어때요? 어려운 것 같아요? 쉬운 것 같아요?
백돌이들은 오비나 해저드 이런 게 상당히 민감한데 <laughs> 오비가 많이 없으니까, 예, 다른 코리아 CC나 이런 데 비해서 많이 없으니까 좀, 예, 조금 편했던 것 같아요.
예. 아, 많이 없다, 오비가. 아, 편했다, 뉴아시아 골프장.
예, 다른 데 비해서.
다른 골프장에 비해.
이제 요즘 이제 아무래도 유명해지니까 집에서 아침에 이제 좀 생각을 했죠.
아, 유명해졌습니까?
뉴아시아에 대해서 물어보면 뭐라고 얘기를 할까, 그래서 조금 준비를 한 대답입니다.
공부 좀 하셨으니까 이제, 점점 나날이 늘어가는 우리 이사장님의 모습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주위에서 너무 많이 알아줘요, 요즘.
<laughs> 자, 우리 노랑 치킨 노랑 통닭의 복길 매니저님 잘 지냈습니까?
어우, 벌써. 예. 아, 맞습니다. 아유, 벌써 한 주가 지났네요.
네. 아, 저번에 100개 치셔가지고 아주 멘탈이 많이 나가셨던데.
아우, 네, 스코어에 연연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좀 더 즐기고, 예, 재밌게 하기로 했습니다.
즐기고.
뉴아시아 쉽지는 않지만 또 재밌게 오늘 러프에 가면 공을 거의 찾지를 못하니까 그린이 상당히 좀, 예, 잘 안 구르는 것 같습니다.
아, 쉽진 않다. 안 구르고.
좀 상당히 잘 안 구르고
자, 어때요? 그럼 90대 중반이 보는 뉴아시아 골프장 특징 좀 말씀 주세요. 뭐 아니 어렵다, 쉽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한 6에서 7 정도 저는 생각합니다.
그 제가 보는 뉴아시아 골프장은 전반 나인홀이 좀 짧았던 것 같고 후반 나인홀은 전장이 좀 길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two on보다는 이제 전략적으로 뭐 3 on식으로 가도 되고 뭐 운 좋으면 two on 가는 거.
그 클럽하우스에 있는 그 사우나라고 해야 되나? 그 온천물 그 이용해 보셨습니까?
예.
그 저는 항상 거기 온천 목욕하고 왔습니다. 그 재미로 갔었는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예, 다음에는 제가 꼭 한번 온천 한번 해야 되겠네요.
하여튼 같이 뻘거벗고 목욕 한번 하시죠.
아.
<laughs> 잘 지냈습니까?
예, 잘 지냈습니다.
어때요? 뉴아시아 좀 준비 좀 많이 해왔습니까?
어떤 준비?
<laughs>
<laughs> 멋있죠. 자연 풍광도 좋고, 거기가 그 피나투보 하산 산 자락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쪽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 또 피나투보 올라가는 길도 되고요. 그래서 프리데라 같은 경우에는 러프에서 치는 게 부담이 없었거든요.
네네.
예. 근데 뉴아시아에서는 만약에 러프에 빠지면은 아, 여기는 해저드다 생각하고 무조건 빠져나오는 거에 중점을 둬야지, 여기서 그냥 차가지고 뭐 100야드를 보내겠다 이런 얘기는 오늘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할 정도입니다. 예.
요즘 유독 러프가 긴 것 같아요. 전에 이 정도 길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그거 골프장에 손님들이 많고 하면 하시겠지만 사실 뭐 제가 봐도 아까 항제 골프가 가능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다 보니까 그래도 그린하고 페어웨이는 잘 관리가 하고 계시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말씀 감사드리고, 뉴아시아 골프장, 클락 앙헬레스는 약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이제 새로운 도로가 생겨서 한 40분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닫아진 것 같아요. 아, 코로나가 끝나면 아무래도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뉴아시아 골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나.
7 a.m.
트로이안 7 a.m. 4 bucks. 아, 저는
밴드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전하신 분은 자유 멀리건 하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가 뉴아시아 골프장 클럽하우스입니다. 지금은 이제 손님이 많지 않지만 여기 도착하시면 이제 이곳에 바우처 제시하시고 카트비, 캐디비를 지불하시면 됩니다. 여긴 달러로 지불하게 되어 있고요. 달러가 없으면 페소로도 가능한데 환율이 환전소만큼 좋게 쳐주지 않습니다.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달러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좋습니다. 앙헬레스 클락보다 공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상쾌합니다.
그러면 상국 씨하고 저하고
자, 안녕하십니까, morning. 캐디들이에요, 캐디들? 아, 지금 다 캐디들인데 지금 왜 왔냐고 물어보니까 divot, 지금 divot 수리하러 왔다고 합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Glad to meet you, 캐디. What's your name? Donna. Donna? 이거 한번 해주세요. 짠. <laughs> 뉴아시아 골프장의 특징은 그늘집은 있는데 그늘집 운영을 안 합니다. 이렇게 시작할 때 아이스박스를 주거든요. 이렇게 음료수가 있습니다. 라운딩 도중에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계산은 후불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뉴아시아 골프장은 저희 처갓집 동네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되게 순박하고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앙헬레스 클락에 비해서는. 오늘 이사님은 특별히 free mulligan 하나 있습니다. 아무 때나 쓸 수 있어요. 오늘 운전 1시간 동안 하셨으니까 예, free mulligan 하나 있습니다.
프랑스 free mulligan.
자, 오늘 즐거운 라운딩 되십시오. 자, 뉴아시아 골프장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마간다 캐디들. 너무너무 이쁘죠? 남자친구 없으면 저한테 말하세요. <laughs> 아, 우리 복희씨 총각이잖아. 어때? 소개팅 한번 해줄까?
골프 집중하게.
아, 골프 집중하겠습니까? <laughs> 지금 러프가 길어서 지금 공 찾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뭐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뭐 정상적으로 운영될 때는 아마 러프 관리가 잘 할 겁니다. 어우, good shot. 러프는 잘 쳤다. 어머, 잘 쳤다. 잘 쳤다. 어휴, 야. 아이고. <laughs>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 전반 9홀은 좀 짧습니다. 쉬운 듯 쉬운 듯한데 가끔씩 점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짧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백돌이 이사장님, 야, 이 어려운 나이에 어프로치 실력 보겠습니다. 오, not bad. 오, 복희씨 어때요? 그린 빠른 것 같아, 느린 것 같아? 느린 편이죠? 지금 또 이슬까지 있어서 더 느린 것 같아. 뉴아시아 골프장의 그린 빠른 편은 아닙니다. 지금 속상한 것들.
아예 받고 시작했습니다.
오, 따고 시작하는 거야? <laughs> 어우, 잘하네.
넘버원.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는 이사장님. 과연 언제까지 기분이 좋을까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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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이야, on, 야, 이 러프에서, 야, 나이스! 야. <laughs> 오늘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 한 사장입니다, 오늘. 근데 모르죠? 골프는 장갑 벗어봐야 아닌 거니까. 야, 이 사장님 붙여놨네.
버디 쳐야 돼요.
저 버디 찬스네. 야, 넣어야지.
버디는 밀어 넣어야 되죠.
오케이, 없지. Nice out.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린 주변에 이렇게 벙커들이 적지 않게 좀 있습니다. 벙커샷 못 하시는 분들 연습하고 오셔야 됩니다. 어우, 나이스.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오늘의 첫 번째 버디 찬스 이 사장님입니다. 두 번째 홀에서. 이야, 1m 버디 파. <laughs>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 <laughs> Relax, relax. <laughs> 자, 이쁜 파3입니다. 아, 이쁘다.
자, 그러면 아까
네, 총 400페소입니다.
1400.
네, 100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뭐였지?
<laughs>
저 보기. 보기.
아우, 살았어. 야, 운 좋네 오늘 진짜. 웬일이야. 야, 풍덩 안 하고 겨우 넘어갔습니다. 이야, 양파를 안 하네, 양파를 안 해. 더블. 야, 복희씨, 페어웨이가 여기 좀 넓은 편이에요? 좁은 편이에요?
페어웨이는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아, 페어웨이 넓은 편 같아요?
이게 좁은 것 같은데 올라가서 보면 되게 좀 넓고.
저는 되게, 아이고, 살았어. 어우, 잘 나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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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게 쳤네. 안 구르니까 지금 세게 치니까, 그죠? 그린이 어렵네 오늘 또. 오비하고 프리멀리건 사용하는 우리 이사장님, 백도 이사님. 여기서 오비 또 나면 멘탈 가는 거죠. 오늘 쳤다 하면 공이 벙커로 가는 한 사장님 표정이 어둡습니다. <laughs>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 <laughs>
따라다니면서 자꾸 표정이 어둡다는 거.
아우, 괜찮아. 깔끔해. 지금 멘탈이 조금씩 가고 있습니다. <laughs> Not bad, not bad, not bad. 뉴아시아 골프장. 예전에는 무제한 라운딩 promo도 있고 했습니다. 비수기에는. 근데 성수기에는 다른 골프장들처럼 사람들이 꽉꽉 메어 찹니다. 클락 반경에 있는 모든 골프장. 성수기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우, 샷. 아이고, 오늘 러프 때문에 공 찾느라고 시간 다 버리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우리 한 사장님, 미터 박 한 사장님 첫 버디 찬스입니다, 지금. 야, 안 굴러, 안 굴러, 안 굴러. 마크! <laughs>
진짜 싱글 치는 분들이 진짜 섬세하게 치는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아요, 여기 80에서 싱글 치시는 분들, 프로분들 오시면 이게는 뭐 약간 뭐 야생.
그렇지, 아무래도 좀 그린 느리고.
그 대신 막 치고 아무 스트레스 안 받고 앞뒤 뭐 줄 없습니다. 한국처럼 뭐 5분 단위, 15분 단위, 1시간 치셔도 돼요. 네.
오히려 연습하시는 백돌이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골프장 같아, 진짜.
최고. 러프 숏 게임 하시고 뭐 3번씩 4번씩 쳐도 뭐 누가 뭐라 할 사람 없고 뭐 캐디 팁 조금만 더 챙겨주고 뭐 아침부터 와가지고 뭐 한 열 몇 시간 쳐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강추.
뉴아시아 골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세련된 골프장은 아니에요. 근데 좀 자연미를 조금 느낄 수 있는 골프장 같습니다. 뉴아시아 골프장에서 가장 멋진 홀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 연못을 넘겨야 되는 티샷. 이야, 물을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 복길씨. <laughs> 자, 4명 모두 이 무시무시한 물을 잘 건너갔습니다. 아유, 물이 무서워. 제 동반자분들이 저한테 촬영하면서 굿즈한다고 하지만은 저는 이렇게 카메라 계속 찍기 때문에 저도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 이야, 조금 왼쪽이야. 올라갔어.
자, 과연 맨날 저희를 찍어주면서 굿즈를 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치는지. 자, 아, 이거 뭔가요? 아, 벙커!
뉴아시아 골프장에 오시면 예쁜 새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새 우는 소리에 참 이렇게 마음이 뭐라고 할까요? 옛날 시골에 온 느낌, 뭐 그런 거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큰 연못이 있습니다. <laughs> 자칫하면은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아예 왼쪽으로 치는 이사장님.
자, 우리 또 구찌 제가 찍겠습니다, 형님. 이사장님 제가 복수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우, 저 물이 촉촉하게 오른쪽에 젖어 있네요. 와, 너무 너무 안전하게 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너무 하신데요, 이거.
긴장돼 이거 진짜.
<laughs>
아, 진짜 카메라 뒤에서 찍으면 진짜 힘들어요. 긴장되고. 이게 보시는 분들 잘 모르겠지만 아유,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진짜.
선인장이 있네.
와, 이쁘다. 이거 선인장 보세요. 선인장. 이거 선인장인가?
선인장 같은데.
야, 30야드 어프로치. 벙커야. <laughs> 어떡해요.
20야드 하고 있는데 옆에서
아, 진짜 시골에 온 느낌입니다 진짜. 저희 집사람의 처갓집이 있는 뉴아시아 골프장으로 오세요. 자, 오늘 뉴아시아 골프장 촬영은 9홀까지만 하겠습니다. 후반 9홀은 동반자들끼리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왜 이렇게 웃어? 잠깐만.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형님 옆에
후반 9홀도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슷합니다. 이제 다만 전장이 좀 길어집니다. 좀 더 어렵습니다. 전반 9홀보다는. 하여튼 우리 동반자님들 제 구찌 때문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어우, 멋있다. 잘 쳤다, 이번에. 잘 쳤어, 잘 쳤어. 야, 우리 한 사장님 종아리 보세요. 그냥 2만기 종아리. 근데 드라이버는 200야드도 안 나갑니다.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 스윙도, 야, 스윙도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250. 아, 이거 뭔가요? 오비? 오, beautiful shot. 오, thank you.
보시는 것처럼 뉴아시아 골프장 그늘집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스박스에서 꺼내 먹고 나중에 계산하는 시스템입니다. 야, 우리 한사님께서 이렇게 또 김밥이랑 계란을 챙겨오시고 맛있겠습니다. 이거 혹시 협찬 온 겁니까? <laughs> 어디 광고 한번 하시죠.
<laughs> 예, 요 샤브샤브 내포 지점입니다.
요 샤브샤브 내포 지점.
세계 지점 중에서 제일 장사가 안 돼요.
<laughs> 자, 내포에 있는 요 샤브샤브 부탁해요. <laughs> 이거 빵집은 어딥니까?
아니, 미스박 베이커리.
자, 미터박 베이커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피자빵 좋아해요.
아, 또 피자빵 좋아한다고 또 피자빵을 챙겨 오셨네. 역시 센스 있으셔 진짜. 자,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야, 삶은 달걀까지 준비해 오신 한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골프장에 또 그 맛은 또 삶은 계란 아니겠습니까 진짜.
칠성사이다 먹어야겠는데 오늘.
칠성사이다가 없어요. <laughs> 원래는 다 아시겠지만 이게 골프장에 음식물 반입하면 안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기간이고 이렇게 해서 싸운 거니까요. 나중에 이렇게 뭐 음식물 싸우다 걸리면 뺏깁니다. <laughs> 뺏겨요, 뺏겨요. <laughs> 어때요, 우리 백돌이 이사장님, 뉴아시아 골프장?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첫 홀만 기억하고 있어요.
아,
오늘 첫 끝발이 개끝발입니다.
<laughs> 첫 끝발이 개끝발.
<laughs>
골프는 장갑 벗어봐야 됩니다, 진짜. 필리핀 사람도 한국 음식 진짜 좋아합니다. 김밥도 좋아하고 삼겹살도 좋아하고, 그죠? Korean food masarap? Masarap! <laughs> 후반 9홀은 전장이 길고 좀 까다롭죠? 점수를 내기보다는 좀 지키는 게 좀 유리할 것 같아요. Good shot. 자, 뉴아시아 골프장 마지막 홀, 마지막 퍼트. 야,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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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형님, 그게
더블.
아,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힘들었어. 이제 플레이가 끝나면 저게 아저씨가 아이스박스를 가져가서 몇 개나 먹었는지 이제 수량 체크하고 나중에 bill out 정산하시면 됩니다. 캐디 팁은 정해져 있는 건 없는데 보통 한 2, 3달러 정도 챙겨주는 것 같아요. 저희는 좀 오늘 5달러씩 조금 많이 챙겨줬습니다. 자, 이렇게 프론트 데스크에서 카트비, 캐디피, 음료수 값 지불하시면 모든 게 끝납니다. Thank you. Bye bye. <laughs> 네, 다음에 봬요.
See you again next time.
자, 그럼 오늘도 성적표 공개하겠습니다. 4등 이사장님 109개. 자, 3등 한 사장님 95개.
예, 아, 예. 뭐 일단 뭐 두 자리 했고 전반에 너무 못
야,
자, 2등 접니다.
쳐가지고 했는데, 예.
사랑아빠 94개. <laughs>
오늘 1등 복귀.
그리고 1등 복개씨 92개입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야. 아, 이건 더 하고 해요. 주세요.
사무엘 애플. <laughs>
이번에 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따가 괜찮아요? 치킨 맛있어요? 오뎅 어때요?